안녕하십니까. 한국케이블티비 방송협회 회장 이래운입니다. 바쁘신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종호 장관님께서 참석할 예정이었지만은 국회 일정이 급하게 잡혀서 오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아쉽게 참석하지 못하게 되-, 되셨지만 수상자 그리고 유공자 여러분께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대신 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 이상인 상임위원님, 국회 이광재 사무총장님, 문화체육관광부 강수상 국장님께서 유공자 표창 그리고 축하를 위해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케이블티비의 주역 피피가 허가된 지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당시 공보처 그리고 종합유선방송위원회가 우리 산업의 태동과 다채널 유료방송이라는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열어가는 데 앞장서 주셨습니다. 그분들을 대표해서 오인환 전 공보처 장관님, 백인호 전 와이티엔 사장님, 그리고 지금은 고인이 되신 현수환 연합뉴스 사장님의 아들 준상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유세준 전 차관님을 비롯해서 드림팀으로 불렸던 당시 공보처 관계자 여러분들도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마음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특히 이번에는 일본 케이블 연맹에서도 무라타 다이치 전무님과 마사유키 이토 이사님이 축하와 교류 협력을 위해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분들에게 따뜻한 박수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수상자와 유공자 여러분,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품격 있는 프로그램 제작, 그리고 시청자를 위해 노력해 주신 점에 대해서 깊은 경의를 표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인공지능을 비롯해서 놀랄만한 속도의 기술 진화는 미디어 환경에 급격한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지혜롭게 잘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시청자 권익 보호와 사회적 약자에 대한 시청권 보장 등 공적 역할에 대해서도 늘 고민하면서 올바른 길을 걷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K콘텐츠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자부하는 저희 케이블티비는 올해 피피오가 삼십 년을 기점으로 제작 생태계를 점검하고 새로운 글로벌 시스템에 적응해 나가도록 신발끈을 다시 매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케이블 방송을 향한 깊은 애정과 또 성찰이 담겨있는 환영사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방송통신위원회 이상인 상임위원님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이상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뜻깊은 행사에 참석하여 여러분을 직접 뵙게 될 수 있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 국내 케이블 티비 방송산업 발전에 기여하신 유공자 여러분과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그리고 공로상 수상의 영광을 나누신 모든 분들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함께 자리를 해주신 일본 케이블 티비 연맹 무라타 타치 전무이사님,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 힘써주신 케이블 티비 방송협회 이래운 회장님과 임직원 여러분들을 비롯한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케이블 티비 방송허가 삼십 주년을 맞아서 공로상을 수상하시는 오인환 전 공보처 장관님과 백인호 전 와이티엔 사장님, 그리고 고 현수환 연합뉴스 사장님을 대신해서 참석해 주신 유족분들께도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케이블 티비는 천구백구십오 년 출범한 이래 우리나라 최초로 다매체 다채널의 방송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방송 콘텐츠 산업 발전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방송시장이 오늘날같이 성장하기까지는 케이블 티비가 매우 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됩니다. 케이블 티비는 지역 밀착형 매체로서 그 어느 매체보다 지역민의 안정과 지역사회 경제 활성화 그리고 지역문화 생태계를 지키는 파수꾼 역할을 충분히 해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지금 미디어 환경은 어느 때보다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티티와 같은 새로운 미디어가 확산되고 글로벌 미디어 기업들이 진출이 본격화되는 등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고 에이아이 기술력이 방송에까지 영향력을 미치면서 서비스 형태나 전달력 그리고 시청자의 시청 형태까지 급변하는 등 방송 콘텐츠에 대한 수요도 복잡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환경 변화는 케이블티비 업계에서도 또 다른 혁신과 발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역민과 호흡을 같이 하는 독창적인 지역 콘텐츠, 보다 편리한 서비스로 새롭게 자리매김하여 시청자에게 다가가길 바랍니다. 저희 방송통신위원회도 유료 방송을 포함한 미디어 생태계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낡은 규제를 과감하게 정비하고 차별화된 콘텐츠를 위해 지역 미디어와 지역사회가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시장에서의 상생과 혁신이 이루어지도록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케이블티비협회 이래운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어려운 환경에서도 케이블티비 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업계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케이블티비 방송 대상이 케이블티비 산업과 함께 계속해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통신위원회 이상인 상임위원님의 축하를 축사를 함께 들으셨습니다. 좋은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한 분의 축사가 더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화체육관광부 미디어 정책국 강수상 국장님의 축사를 들어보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부 미디어정책국장 강수상입니다. 지난 일 년간 케이블티비의 노고를 치하하고 그 업적을 기리는 이천이십삼 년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한국케이블티비방송협회 이래, 이래운 협회장님과 관계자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유공자 여러분들과 프로그램 대상을 거머쥔 제작진들, 그리고 방송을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행사는 방송 채널 사업자가 정부로부터 허가받은 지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시상식으로서 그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오인환 저 전 장관님을 비롯하여 공보처의 전직 선배님들이 어, 국내 방송 콘텐츠의 키트를 닦아주셨기에 어, 케이블티비가 삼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나라 방송산업과 함께 발전해 올 수 있었습니다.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대한민국은 문화 번영의 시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 K컬처가 전 세계적인 갈채를 받고 있고 그 중심에 방송 영상 콘텐츠가 있습니다. K드라마 등 방송 콘텐츠는 전 세계에 한국 문화를 확산하며 세계인들의 흥미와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어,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변화로 인해 케이블 티비 역시 도전적인 상황에 직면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콘텐츠의 힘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케이블 티비, 나아가 우리 방송 산업이 K방송 영상 콘텐츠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문체부는 정책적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오늘 자리를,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공이삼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미디어정책국 강수상 국장님의 축사 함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